뭐가 이렇게 많지? 이거 뭐가 떴을까요? 일부 선택형 아이템에서 보유 중인 아이템 표시 기능이 적용됩니다. 아, 그래. 이런 거 좀 넣어줘야지. 아, 좋다 좋다. 편의성에서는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죠. 그래요. 이미 커스텀 메뉴에 등록된 경우에 표시가 됩니다. 인벤토리의 기능 아이템 형태로 가지고 있거나, 네, 인벤에서 안 뜯었는데 가지고 있는 것도 보유 중으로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결국엔 그거죠. 기존의 이제 편의성 관련해서 보는 거 하나하나씩 계속 하고 있고요. 이미 보유 중인 아이템인데 그래서 선택하시겠습니까? 아, 경고 팝업 너무 좋고요. 우수 플레이어 선정 시스템에서 에이스와 조커의 선정 로직이 더욱더 정교하게 개선됩니다. 조금 더 변경이 되나 보네. 일반전 상위 구간의 매칭 로직이 더욱 정교하게 뭐? 뭐라고? 이거 참 정말 믿어도 되는 건가? 근데 이 정교하게 개선된다고는 하는데 이 그거를 좀 약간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약간 좀 자세하게 좀 읊어줘도 되지 않을까? 매번 그냥 정교하게 뭐 개선이 됩니다, 뭐가 개선이 됩니다 했었는데, 아, 뭐가 좀. 근데 일단은 상위 구간의 로직이 정교하게 개선된다고 하니까요. 상위 구간. 제가 예전에 얘기했었던 그거랑 비슷한 걸 수도 있겠네요. 예전에 이제 이터널 리턴으로 예제를 들었었는데, 뭐 밑구간에 중간 구간까지는 그냥 그러려니하게 넘어가는데 이제 상위 라인부터는 좀 정교하게 매칭 로직이 돌아가게끔 하고 있는데 지금 이터널 리턴에서도 아마 그렇게 비스무리하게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봐야 될 것 같고요. 구매 순서에 따른 장비 할인과 할증이 적용될 때 코인 아이템의 할인과 할증 정보가 추가가 됩니다. 센티넬의 등장이 20초 전에 미니맵의 예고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위치가 시야에 확보되지 않았을 때 아이콘 표시 개선. 존재 유무에 대한 인식률이 떨어지는 의견을 많이 받아서 이에 기존 trooper 아이콘과 같이 노란색을 사용하되 물음표 마크와 옅은 회색을 좀 더 추가하였습니다. trooper 누적 buff UI에 현재 적용되고 있는 효과를 표기. 마참내! 드디어 나오는구먼. 드디어 효과가 뭐가 나오는지를 알려줍니다. 이거 그 뭐냐, 저걸 안 보면은 모르거든요. 패치 노트나 아니면은 저 개발자 노트를 안 보면은 자세하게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세부 정보 아이콘, 아, 중요하죠. 자, 할인 할증, 네, 1520원, 할증됐을 때는 up 표시해가지고 1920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됐습니다. 아, 뭔가 조금 아깝긴 하네요. 할인 할증이긴 한데 이게 표시를 하려면은 여기 내에서 이제 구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거라. 그러니까 우리는 알고 있는 거죠. 이게 할인을 받아서 1520원이다, 이거는 할증이 붙어서 1920원이다 라는 걸 아는데 이게 표기가 참 확실히 지금 기준에서 좀 애매모호한 것 같긴 합니다. 20초 전에 미니맵에서 예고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좋고요. 위치가 시야에 확보되지 않았을 때 아이콘 표시가 개선됩니다. 물음표로 돼 있네요. 이건 모르겠어요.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시야에 안 보이면 아예 회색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 회색이 너무 이제 눈에 안 띈다, 인식률이 떨어진다는 의견을 많이 받아서 그냥 아예 노랗게 다시 바꿨고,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이게 물음표로 이건 나와봐야 될 것 같네요. 아, 그쵸. 세부 정보. 아, 이런 거 중요하지. 그래. 야, 이 표기 좋다.
어? 표기 좋다. 깔끔하잖아. 억수로 깔끔하네. 이게 항상 얘기했지만 3단계부터 이제 슬슬 좀 힘이 보이면서 4단계 되는 순간 굉장히 펌핑이 잘 되거든요. 4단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납니다. 체력이 120이었다가 이제 5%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뭐 딜러들한테도 어느 정도 의미가 있겠지만 특히나 탱커들한테는 거의 정말 끝내주는 효과라고 볼 수 있거든요. 뭐 5단계는 말할 것도 없고요. 5단계 15%에 15% 그냥 포지션 버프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포지션 버프가 10%거든요. 체력? 근데 15%부터요. 엄청난 효과입니다. 탱커들한테는 이만만한 게 없어요. 그리고 딜러들한테 4단계 기준 인추공 5%, 그리고 공성 데미지 10%, 5단계 경우에 15% 붙습니다. 저거 엄청 큰 겁니다. 심지어는 무한지속이에요. 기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게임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무한대로 붙어있는 버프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요즘에 1, 2단계 trooper는 무조건 빨리 먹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쌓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누적 buff UI에 현재 적용되고 있는 효과가 표기가 됩니다. 아, 요런 식으로 그냥 되면은 이제 단계별로 뭐가 붙는지를 보여주고, 그냥 물결표를 누르고 있는 상태면은 여기 위에 몇 단계 플러스로 이 단계에서 무슨 버프를 받고 있냐라는 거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한다. 잘하고 있다. 진짜 확실히 이번에는 지난번에 얘기했었던 이번 시즌은 자기들이 얘기했었던 그 방향성대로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냥 필요한 부분만 딱딱딱 계속해서 지속을 시키고 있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부족했던 부분이나 이거는 무조건 개선이 좀 돼야 되는 부분에서 계속해서 살만 붙이고 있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살 붙이면 됩니다. 존나 잘하고 있네요. Good. 그리고 케벨입니다. 자, 봅시다. 케벨. 일단은 일단 위부터 봅시다. 타냐 결국에 나왔네요. 타냐가 드디어 올라왔는데 타냐를 봅시다. 일단 토마스부터 2차 응결. 네, 양클이죠. 양클의 선delay가 떨어졌습니다. 오, 일단은 서포터들이 지금 대체적으로 힘을 좀 못 쓰고 있는 상황이라서, 특히나 이제 원거리 서폿이죠. 원거리 서포트들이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원거리 서폿을 좀 상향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틴 또한 회증, 그리고 방어력 증가, 그리고 최면 지속시간까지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줬고요. 자, 타냐 봅시다. 다 깠네요? 사거리도 날라갔고요. 사거리 40 날라갔고, 피격될 경우 독폭발을 생성하지 않도록 변경, 그러니까 즉발이 안 되도록 동무 3의 폭발 데미지가 92에서 88로 떨어졌습니다. 결국에는 딜만 깠네요. 나머지 라인은 그냥 내버려 두고, 네, 궁댐만 깎아두는 식으로 돼버린 것 같습니다. 아, 좀 아쉽긴 하네요. 저는 뭐 물론 지금 사람들 말로는 당연히 뭐 2차 탄에 하향해야 된다, 이거 정신이 나갔다 라고는 하는데, 저는 궁 쪽에 뭔가 변화를 줌과 동시에 너무 궁 쪽에 너무 치우쳐져 있으니까 궁을 깐 만큼 일반 스킬에서 조금 변화를 주지 않을, 좀 상향 쪽에 변화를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다 까버렸네요. 사거리도 까고 즉발도 안 되도록 바꿨고 이제 자체 데미지를 깎고, 그나마 이제 동무죠. 예, 동무의 메커니즘 시스템은 그대로 내버려 뒀습니다. 뭐 바로바로 즉발식으로 들어가는 거, 또 무적 판정 들어가는 거, 요런 거는 다 그대로 내버려 뒀네요.
그래도 다행히 이 정도면은 심하게 깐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우려되는 건 그거예요. 당연히 뭐 지금 말로는 뭐 까야 된다, 이거 없애야 된다 이런 얘기가 정말 정말 많지만은 매번 패치를 할 때마다 맨날 깐다고 해서 까고 난 다음에 너무 과하게 까가지고 고인이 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요. 그게 너무 우려가 돼서 계속 부디 고인은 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여전히 타냐에 대한 메리트는 어느 정도는 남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Sword of Justice가 부착할 수 있는 유도 각도가 확장, 데블 스피어 이동속도 증가, 악마 형상 전진거리 증가. 상향이죠? 엘프가 지금 출전을 모든 에서 낮은 효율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바스티안 체력 감소, Floating Delusion. 야 뭐냐? <laughs> 의도치 않은 하향인데? <laughs> 진짜 동방이 저격 패치인가요? 진짜 동방이 저격 패치 같은데? 야바이 쿨이 5초나 늘어났네? 동방이 많이 슬퍼하겠는데? 일단 체력이 100 까진 게 일단은 결정적인 그거죠. 바스가 지금 공으로 갔었을 때 막 강세를 보이는 캐릭터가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닌데 다른 뭐 딜이나 이런 걸 깐 게 아니라 스탯을 깠잖아. 체력 까고 회피기 쿨 타임을 늘렸다. 이거는 누가 봐도 방바스 저격이죠. 예, 방바스 저격 패치입니다. 슬퍼할 것 같은 동방이 개추.
방바스 나대서 딜바스 유저들도 빰 맞네.
근데 뭐 딜바스 입장에서는 이거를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하죠. 왜냐면은 딜바스가 빡치려면은 이제 딜이 까져야 되는데 딜은 멀쩡하잖아. 체력이나 이런 거 까진 거는 마음이 아프겠지만은 근데 솔직히 체력 까진다고 해서 공바스들이 이거 갖다가 슬퍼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바스로 어차피 물리면 뒤지는 거 똑같거든. 물리면 죽는 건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또 스페도 한 번밖에 못 쓸 거고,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공바스 입장에서 그렇게 크리티컬하진 않아요. 방바스 입장에서 많이 크리티컬한 거지 이거는. 어허. 오늘 동방이 게임 들어와서 한 풀고 갈지도? 그리고 루카 올려배기의 상하 공격 범위가 감소됩니다. 다운된 대상을 비정상적으로 타격할 수 있는 문제가 확인돼서 수정을 진행한다고 하네요. 요거 좀 약간 문제가 되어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특정 상황에서 캐릭터 사망 시 정상적으로 리스폰하지 못하는 문제가 개선됩니다. 이거 그거 아닌가요? 이거 <laughs> 그 내가 알기로 그거 싶은데? 얼마 전에 도욱씨가 <laughs> 걸렸던 그거 아님? 특정 스킬로에서 번지구역을 낙하한 캐릭터 본진으로 귀환하는 문제 수정. 그쵸? 이거 전부 다 <laughs> 그거 같은데? 특정 상황에서 현상금 아이콘이 실제 현상금에 맞춰 변경되지 않은 문제 수정. 뭐 나머지는 그렇다고 합니다. 밸런스도 지금 봐봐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는데 막 과하게 하는 거 하나도 없고, 지금 보면은 막 토마스, 마틴 이런 애들도 결국에는 지금 서폿이 그렇게 큰 힘을 못 쓰니까 결국에 올려준 거예요. 지금 체급 낮은 애들 올려줬고, 서포터들 원거리 서포터도 체급 올려줬고, 지금 한창 논란 중인 타냐 지금 살짝 한번 까줬고요. 그리고 엘프리데도 지금 출전 많이 안 한다고 하니까 살짝 힘 좀 올려줬고, 보면은 과하게 상향한 것도 아니에요. 데미지를 확 올라간 것도 아니고 Sword of Justice에 그냥 유도 각도 확장만 시켰고 데블 스피어 이동 속도나 전진거리만 올려줬어요. 딜 관련은 하나도 없어요. 그냥 전체적인 약간의 체급만 계속해서 깨작깨작 올려주고 있어요. 뭐 방바스 <laughs> 이거는 뭐 그러니까 얘네 둘은 그거지. 얘네 둘은 현 기준에서 <laughs> 논란이 되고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조치를 취한 것 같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 지난주 영상에서도 얘기했었지만은 지금 나름 황벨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개발진 입장에서는 전체적으로 봐도 막 심하게 몰한 녀석이 없고 막 과하게 해야 될 녀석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개발진은. 뭐 이거는 뭐 지표를 통해서도 아마 저번에도 얘기했었지만 지표를 통해서도 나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보면은 요즘에는 이제 사기 캐드를 확 까는 거나 그런 패치보다는 좀 밑에서 거의 잘 안 쓰고 있는 애들을 조금 조금씩 쓸 수 있게끔 조금씩 체급을 올려주고 있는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요즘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발굴해냈는데 꼴 받는다 하는데 솔직히 좀 나름 의미가 있는 패치죠. 하향 꽤 체감 많이 될 겁니다. 되긴 하는데 경직 같은 거 안 까진 거는 다행으로 여겨야죠. <laughs> 예, 경직 안 까진 거니까 뭐 다행으로 생각해야지. 근데 경직 같은 거를 까는 순간 그거는 방바스뿐만 아니라 공바스한테도 치명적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아마 그것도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제가 생각한 건 그거였어요. 뭐냐면은 그 스니가미 쿨 타임 증가라든가, 스니가미가 생각보다 쿨 타임이 되게 짧아요. 스니가미의 쿨 타임이 되게 짧은 기술인데 그거의 쿨 타임을 조금 늘린다던가 아니면 특정 부분에서 경직도를 조금 줄인다던가 그런 패치가 있을 줄 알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평타 같은 거 impale의 경직 부분을 살짝 줄인다던가 아니면 R 기술인 viscousness의 경직도를 조금 줄인다던가 그런 식의 패치가 살짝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예상을 했었는데 예, 그런 경직 부분은 아예 내버려두고 그냥 <laughs> 스탯으로 찍어 누를 줄은 몰랐네요. 그쵸? 이런다고 해서 아예 못 쓰는 건 아닙니다. 힘이 살짝 떨어질 뿐이죠. 힘이 살짝 떨어질 뿐이지 여전히 쓸 수는 있어요. 다만 <laughs> 체감은 될 거야. 이건 확실해요. 동방이 스스로도 아마 체감이 될 겁니다. 아니 근데 지금 난 느끼는 거지만 동방이가 뿌린 것도 있는데 일반전도 그렇고 공식전도 그렇고 지금 방바스가 꽤 나오고 있는 모양이야. 나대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 아니냐고? 아니, 나대지 말라는 건 아니죠. 높은 효율이라고 하잖아요. 나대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생각했던 것보다 방바스가 효율이 좋아서 그래요. 의도한 건 아닌데 방바스로 쓰는 게 나쁜 건 아니야. 근데 방바스로 했을 때 효율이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까는 거야. 방바스로 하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사파 픽을 하되 효율이 좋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자기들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효율이 좋은 거예요. 효율이 너무 좋은 거 같으니까 이제 하향을 조금 시키는 거야. 뿌린 사람이 잘못했다고요? 그건 뭐 내가 뿌린 건 아니지. <laughs> 내가 뿌린 거 아니야. 동방이가 뿌렸지. 내가 파티 데려와서 퍼번 누적이 많이 됐다고요? 아니 아무리 누적이 됐다고 하지만 그거 일반전인데. <laughs> 야, 일반전에 누적된 거랑은 다르지. 공식전 기준으로 봐야지 아무리 그래도.
괜히 공식에서 해서 오펜하이머 돼가지고 에라이 좀 숨길걸.
<laughs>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그것도 있겠다. 이게 참 아는 사람도 알겠는데 동방이가 원래 일반 유저거든요. 제가 일반전에서 보다가 이제 알게 된 친구인데 공식전 해보라고 시킨 것도 나였거든. <laughs> 아씨 괜히 시켰나? <laughs> 그냥 일반전에서 우리끼리 쎄쎄쎄하고 놀았으면은 행복한 세계에서 놀 수 있었을까? <laughs> 어허! 아니 몰라요. 그래도 일반전에서도 좀 못한 것도 있었으니까. 나랑 동방이랑 같이 하면은 승률이 거의 못해도 거의 9할은 됐었으니까. 암튼 힘내라 동방아. 견뎌야지 어쩌겠냐. <laughs>